맞아요, 맞아요, 저. 예.
퀵뷰 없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버닝 3일 풀참 지금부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일 풀참하고 거기에 누적 보상까지 받아, 누적 보상. 예, 그래서 그거를 받아가지고 저희가 얼마나 먹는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형님 카카치카가 사실인가요?
누적 보상. 예, 그 뭔 쌉소리죠, 형님? 예, 쌉소리 하지 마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적 보상을 얼마를 먹을 수 있는지 가보자고요. 이분이 어제 카카 7카 붙인 분 맞나요? 근데 어제 또 소문이 거기까지 났어? <laughs> 아, 내가 유튜브 올렸구나. 죄송합니다.
뭐야?
자, 1일차, 2일차, 3일차까지 일단은 포인트 20 다 했기 때문에 저희가 1일차부터 한번 다 하고 마지막 누적 보상까지 해서 총합이 얼마가 나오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오케이.
자, 보자. 일단 최대한 우리 주인분과 얘기했던 게 MC 위주로 가면 좋겠다. MC가 3에서 4카 정도 있으면 무조건 2에서 3카 MC. 어? 잠깐만, 근데 이건 1번, 2번 중에 조금 고민되긴 하겠다. 고정은 다 쓰레기고 솔직히 거의 안 나오고. 그래도 2번이긴 한가? 근데 1번도 잘 떠. 잘 뜨면 2억 가까이 뜨더라고.
맞아요.
그치? 이거 이게 나쁘진 않아. 근데 얘는 안 뜨면 또 잘 안 뜨니까. 이거는 1번 갈게요. 예, 맞아. 나도 요거 왜 2번에서 나온 거는 1번 갈 것 같아. 두 번째에서 나온 거 A 상자. 자, 요거는 3에서 5강. 여기 있네요. 아까 저희가 안 받은 거 여기서 떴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받겠습니다. 자, 안 받은 거 나왔으니까 골고루 받으면 되고. 강화 플러스 팩! 윈터. 어우, 야, 이거 뭐야? 이분 좀 잘 뜨는 듯? 그지? 아니요, 왜 BP는 안 해? BP는 너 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저희가 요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BP는 안 받아요. 왜냐면 어찌됐건 간에 이 버닝이라는 게 고정적으로 BP를 먹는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우리는 알잖아.
아, 선수팩이야. 그치, 그치.
대박을 노리기 위해 버닝하는 거란 말이야. 인생 역전. 너 뭔 말인지 알지?
그치. 한 방 먹고 가.
야, 멀티가 두 번째부터 나온다고?
오, 괜찮은데?
뭐야? 멀티가 어떻게 두 번째부터 나와? 재밌다. 잠깐만, 이건 잠깐만, 여기서 좀 고민이다. 여러분들 2번 아니면은 4번인 것 같은데 솔직히 시즌 좀 적어서 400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
아이자마TV 26형에게 감사합니다.
4번? 맞죠?
형님 죄송한데 퀵뷰 어떻게 쓰죠?
킥뷰는 그 아프리카 아이템, 내 아이템 가시면 있어요, 형님.
내 아이템.
내 아이템. 와, 이거는 그냥 한번 BP를 받을 때가 온 것 같다. 예.
어쩔 수 없이 못 잡아. 어쩔 수 없이.
3천만. 1번 아니면 2번인데 이거는 1번 아니고 이거 BP랑 바꾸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지? 3번은 아니고 2000에서잖아.
아, 그지? 1번. 여기서는 좀 BP를 받을게요, 형님. 여러분 2000에서는 여러분들 한 2200 나와요. 진짜 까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는 3에서 4강인데 요걸로 갈게요. 아, 근데 4천만도 괜찮아 보이야. 이분 건 뒤에 왜 이렇게 BP가 나오냐? 초반에 아까 잘 나와서 그런가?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어.
1, 5, 5번? 그래도 못 먹어도 그지? 그래, 못 먹어도. 못 먹어도 고지. 자, 그 다음에 3일차 버닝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3일 총 보상에선 우리가 얼마를 먹게 됐고 얼마에 웃게 될지 여러분과 한번 처음으로 공개를 하는 것 같고요. 자, 94짜리 special pack으로 한번 가서 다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MC를 먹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 그 다음에 고정팩은 갖다 버려버리고 우리는 3에서 5강짜리를 선택하는 선택적인 선택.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상자가 한 개도 안 뜨기 때문에 굉장히 위태하지만 우리는 카드팩에서 웃을 수 있게 전략적인 전략을 한번 가보는 거고요. 자, 3에서 4강 94, 95. 그럼 이건 4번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상자가 안 나와가지고 조금 우울할 수 있겠는데 누적 보상을 여기에서 한번 웃어보자. 예, 가보자 여러분들. 그리고 뭐 벌써부터 망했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여러분들 딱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카드 깔 때까지 아무도 몰라요.
그치.
예. 카드를 오픈하기 전까지는 누구의 이야기도 믿을 수 없는 겁니다. 여기서 큰 형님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laughs> 자, BP 6천만 원으로 일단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버닝에서 얼마를 먹을지, 그리고 캠을 좀 올려서 올까기 형식으로 밑에 나오는 카드도 금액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장 갈게요.
오케이.
야, 이게 풀장하니까 무슨 진짜 패키지 하나 산 것 같다.
되게 많아. 엄청 많아.
뜁니다! 첫 시작이 뛰는데요. 일단은 여기서 스트라이커의 크루제, 요 형님 아까 저도 먹었던 막스 크루제 형님인데 가격은 2680만원. 그 밑에 미하엘 발락 1350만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여러분들하고 같이 제가 골랐던 팩 요거 최소 1억이라는 얘기가 있었지만 최소 1억은 아니고 잘 못 뜨면 조금 아쉽더라고요. 예. 누적 보상은 자동적으로 그냥 같이 들어와요, 형님. 예. 이게 제가 받는다고 누르는 게 아니라 최소 1억은 아니네요.
그냥 좋아요. 그치.
8, 2, 4. 큰일 났네. 큰일 났고
형, 한 방 보여줘, 한 방.
큰일이 났어요. 예, 가겠습니다. 800만 원이 나오면서 조금 아쉽지만 여러분들 버닝을 이런 말씀 죄송한데 다 깔 때까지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거 맞.
여러분들 벌써부터 버닝이 안 떴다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물론 안 뜰 수도 있겠죠. 하지만 버닝은 말입니다.
네.
끝까지 금액을 한번 봐주시고 얘기해 주시죠. 예, 리네카 1210만원. 믹슈야, 큰일이 날라나?
네.
형 되게 초조해 보이는데?
아니, 형은 초조하지 않아. 왜냐면 초조하지 않아. 다시 가볼게요, 한번. 어우, 요거 special pack 왜 이렇게 걸어, 오늘따라. 사람 당혹스럽게. 잠깐, 왜 이러지?
이 형 되게 초조해 보이는데 지금?
아니야, 믹슈야. 이거 한 방에 있는 팩일 거야. 준비하자. 다시 두자.
자, <clears throat>
잠깐만, 여기서 MC 한번 제대로 된 거 막 발라크! 뭐야?
MC다. 떴다. 12번.
이거 비싸 보인다.
벨기에. 풀백.
매니에.
매니에 3카. 아이고. 이런 은카 떠야 되는데, 아이고.
광래 형님 700만원. 예. 와, 이런 거 은카 한번 떠주지, 진짜. 매니에 같은 거는.
한번 뜨면 딱 깔끔한데.
언제까지 우리를 이렇게 조촐하게 만들 거지?
그러니까요.
갈게요.
<clears throat>
은카는 5억대요, 저게. 아, 진짜.
아, 한 방인데 진짜.
아.
아,
잠깐만, 보스니아 폭격기 형님 에딘제코 3카 1100만원. 잠깐 물 한 잔 마시고 갈게요.
많이 쫄리나 봐요.
이거 큰일 날 수 있어서.
이 형 지금 많이 쫄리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러지? 아, 이거 우리가 지금까지 망할 리는 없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어우, 400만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분 1빠따인데 뭐야 이거?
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네이마르! NH 네이마르 얼마?
1칸 쌀걸?
왜 이래? 미쳐, 이거 왜 이래?
형, 나 아직, 아, 뭐야, 아직 많이 남았네.
진짜 메인만 남았지. 형 연기 어땠냐?
에이, 나 진짜 깜빡 속았네.
깜빡 속았지?
어, 진짜.
지금 보신 분들은 웃었던 분 있을 거야. 망했구나.
어, 그치?
망했구나 웃는 분 있어. 하지만 제 연기 어땠어요?
깜빡 속았네.
<laughs> 지금부터 시작인 거 말씀 안 드렸죠, 제가? 예. 지금부터 시작인 거 내가 얘기했나 모르겠어? 아?
개예?
자, 일단 게이에가 은카 한번 주머니에 챙기고 갈까요?
챔스?
예, 좋습니다.
되게 싸요, 이거는 형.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연기 아니야, 진짜야. 프로야, 프로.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가격 이거? 왜 이렇게 쌌어?
뭐야, 이 형. 이거 왜 이렇게 못 뽑아?
아니야, 믹슈 못 뽑는 게 아니라 형 알잖아. 항상 버닝에서 어떻게 됐는지. 첫 번째는
뭐야, 뭐야, 뭐야?
시즌 많은 거부터 가자. 시즌 많은 거부터. 야, 왜 이러냐 이거. 게이인데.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여기에서 또 뜁니다. TK인데요.
아, 그 고정우 형님.
와!
와!
끝! 됐지?
인정!
까불지 마.
<laughs> 아니, 내가 언제 까불었어?
너 이 새끼야, 네가 날 제일 못 믿었어.
<laughs>
다른 사람은 다 나 믿었어. 근데 네가 날 제일 못 믿었어.
와!
나 연기 어땠어 아까?
킹정! <laughs> 어우, 저 개초졸 났어.
초조한 척. 초조한 척 어땠냐고.
와, 적통호 형님!
이런 8억이면 괜찮지.
오!
8억이면 솔직히 평타 이상은 나왔잖아.
게임 끝!
맞지?
와!
8억이면 평타 이상 나왔어.
멋있다.
자, 초조한 척 좋았다. 아까 연기 눈치챈 사람들은 솔직히 제 방송 많이 본 거 인정. 갈게요.
자, 쭈르르르 해가지고 한번 여러분 여기서 한번 더 또 큰 거 하나 먹으러 떠나볼까나?
10번이면은 아내가
마네가 1카. 이거 은카 떴으면 끝났다 진짜.
그치. 게임 끝. 진짜 게임 끝.
이거는 진짜 이 사람 이길 사람 없었다 은카 떴으면.
인정. 게임 끝.
와, 놀랬다.
설레었는데. 까비.
와, 1카라서 진짜 깜짝 놀랐네요.
깨비 깨비 깨비.
이거 은카면 이거 이길 사람 없지 여러분들. 맞잖아. 자, 이제 여러분들이 그동안 기다렸던 바로 누적 보상입니다.
그렇죠. 요거 하나로 끝났었어요.
사실 버닝을 풀참했던 이유 뭡니까? 누적 보상 받으려고 한 거죠.
맞죠?
바로 요거 출발합니다. 아이콘이 최초로 나올라나?
베테랑 7번? 7번? 스페인?
호킨! 얍!
아니야.
별거 없었네. 기합에 비해서.
아, 기합이면 너무 별거 없잖아요.
얍을 왜 했지?
야분 진짜 아니면 오바야 형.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2,950만원이고요. 예, 저희가 버닝을 다 깠거든요, 지금 주인분. 와! 고정훈 형님 아니었으면 우리 진짜 잣될 뻔했다.
진짜.
적토마 형님 아니었으면은 총합 얼마 떴나요?
1만
자, 1번 분, 3일 풀참 선수형에 11억 1천만원.
11억. 근데 3일에 11억 천이면은 나쁘지 않아.
근데 일단은 평타는 나온 것 같아. 평타 맞잖아.
평타 이상 나온 거야.
평타는 나왔어.
맞아. 평타 이상 나온 거야.
평타 이상. 핫하지는 아니야. 여러분 솔직히 맞잖아.
우리가 원래 계산을 하루에 2억을 하지 않아? 아, 3억. 3억이면 3일에 9억이잖아.
캠 내려줄게. 로그인만 하고. 잠깐만.
근데 여러분 고정원품 망했다고 하는데 고정훈이 떴잖아. 원래 이 번이 그런 거야.
근데 확률로 보면 고정은 안 뜬 분들은 솔직히 망하는 것 같은데?
그치 그치.
난 솔직히 상타 같은데. 왜냐면 진짜 안 뜨는 분들은 저거 진짜 여러분 진짜 안 떠요.
나 상처야 고정훈. 그치.
오케이. 나 이틀에서 16억인데. 아, 그거는 진짜 성님애가 잘 뜬 거예요.
하루에서 100억 버신 분도 있어.
예, 그렇게 하면 형님 저 MC발락 4카 뜬 사람도 봤다.
그치.
자, 1일차 지금 3일 풀참에 선수용으로 선택했고 11억 1천만원 나왔습니다. 두 번째 가볼게요.
맞습니다.
그래, 성님이 잘 뜬 사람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난 4천 떴다고 씨벌 오늘. 그러니까 안 뜨는 사람은 또 너무 안 뜨고 완전 잘 뜨는 사람은 잘 뜨긴 하는데 그래도 안 뜨더라도 일단 해보긴 해야 돼.
맞아. 맞아.
버닝이기 때문에.
쌉인정.
자, 두 번째 계정 한번 저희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비슈, 비슈는 다섯 번째 계정 할게요. 다섯 번째. 왜냐면 비슈 지금 스케일 받고 있어가지고 믹슈 말 걸면 안 돼요. 지금 굉장히 얄카워 있어요, 이 친구가. 지금 약간 하이에나 스타일이에요. 그러면 갔다가 말이야 쭉쭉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만 원은, 에이, 1,000만 원 벗었다고요?
그건 뭐 그냥 강화 뭐 다 실패하신 거 아니야?
1,000만 원은 벌써
강화는
BP만 골라도 일단 그거 이상은 무조건 나올 것 같긴 한데.
그치.
300억이면 아이콘 뜨신 분이지. 아이콘. 자, 일단 가볼게요, 여러분들.
알겠어, 좋아요.
이분 거 두 번째 분 출발합니다. 두 번째 조회하기 눌러보면은 전부 다 참여하셨고 1일차부터 그럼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여기에 이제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또 올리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
오케이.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보시고서 그냥 또 믿을 만한 건 믿고 아닌 건 또 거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하지, 그거는. 그렇죠.
예. 자, 92 3에서 4강짜리로 한번 저희가 최대한 MC 강화 있는 걸로 갑니다, 저희는. 왜냐면 목표가 MC 강화팩이니까.
맞아요.
92 1에서 3강. 이거는 한번 2번 가볼만 하긴 한 것 같은데 2번 진짜 궁금하긴 한데 이거 별로지.
그치.
2번 3번. 3번 그래도 MC 그래도
애매하다고?
그지? 예, 그래도 MC로 가자. 못 먹어도 MC지. 예, 2번 구려요. 오케이 오케이. 와, 멀티가 되게 자주 뜬다. 아까 여기서 대박 난 거 아닌가 우리 여러분들? 맞지요? 이거 아마 제가 알기로 멀티 저기서 대박 난 거 같은데? 이것도 최대한 MC 위주로. 근데 여러분들 저희 거 보고 선택하지 마시고 BP 받을 때는 BP 받으세요.
맞아요.
예, 왜냐면은 딱 보시기에 BP가 더 대박 나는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어차피 안 뜨는 건 진짜 망하면 조지니까. 자, 그럼 94 나왔고 최대한 강화 있는 거. 근데 나 솔직히 이거는 그동안 많이 받아서 요거 한번 가보고 싶다. 왜냐면 2번이 special pack MC 딱 하나 잘 먹으면 좋거든.
맞아요.
맞지? 역시 여러분들. 이게 좀 통하네. 예, 통한다. 오늘 잘 통한다. 예. 92 3에서 4강, 93, 92. 이거는 1번. 16개 클래스긴 한데 3에서 4강이니까 1번. 예. 오늘 잘 통해. 예. 강화팩 버리고 95 special pack. 얘는 괜찮아. 95스. 이거 95스는 괜찮아. 1번. 맞지? 95스는 쓸만해. 95스. 됐고요. 그 다음에 SS 보상에서 3에서 5강 13개 클래스 2에서 5강이니까 3에서 5강짜리 선택하고 SS 마무리하겠습니다. 야, 근데 상자가 왜 이렇게 안 떠?
그러니까.
그지?
좀 <clears throat> 떠야 되는데?
여러분 상자가 왜 이렇게 안 떠요? 93 special pack MC로 할게.
하나 정도는 떠줘야 되는데.
MC. 나 여기서 이제 기성용 안 믿는다. 저 지금까지 맨날 기성용 뽑으려고 저거 갔는데 항상 조져가지고 이제 기성용 안 믿습니다.
육주행이 안 나와요.
야, 이거 상자 막았나 이거? 잠깐만, 상자를 막았나? 92 3에서 4강 나왔고 top price 400. 그래도 이제 강화 있는 걸로 할게. 4강짜리 나오니까. 아까 어떤 분이 여기서 발락 4카 떴다고 하더만. 예. 그래서 야, 이거 뭐야?
이거 아까 1,000만원 나왔는데? 아까 나 여기서 네이마르 여기서 떴잖아. 기억나. 이거는 BP 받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치? 1번. 왜냐하면 2500까지는 이거 최소 이거 떠 1번. 그치? 맞아요. 아우 좋습니다. 역시 오늘 잘 통하네요.
<laughs> 진짜 잘 통한다.
좋습니다. 아 근데 여기가
살짝.
그래도 야 여러분들 그래도 우리가 발락 4카 먹는다고 생각하자고. 왜 자꾸 발락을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목표가 발락인가 봐 내가. 나 진짜 발락 뜰 때까지 진짜 노방종 한번 때리고 싶지만 그건 불가능. 안 나올 것 같아서.
불가, 불가, 불가능.
예. 못 먹어도 선수팩으로 할게 일단은. 예. 어찌됐건 간에 아까 같이 막 고종훈 형님 나오는 거 보면은 못 먹어도 예. 호날두 말고 발락 맞나요? 주인분 돼지 클랜이시네?
뚜껑 들어야 되는데?
혹시 저기 사람 좀 찾나요? 잠깐만 BP카드 일단 받은 두 개부터 가겠습니다. 3천만원 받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가가지고 2,000에서 4,000 클랜. 예. 4,000 클랜이래. 4,000 클럽 가겠습니다. 오! 2,500 안 받은 거 신의 한 수.
오! 쌈인정! 오, 괜찮네.
2,000에서 3,000에서 3,000 나왔어. 2,000에서 4,000에서. 와.
깔끔.
그래 여기 클랜 아마 가도 나보다 다 몸무게 적을 것 같긴 한데 저 지금 다이어트 중이긴 해서. 자, 여러분들 이거 있죠.
네.
이거 올가게 해놓을 거거든요.
올까기.
여기 아까 우리가 계속 모아놓은 게 4장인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그렇지.
어? 이거 있잖아. 이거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MC 한번 뛰어나오면 베트남 돼.
베테랑?
비싸려면 돼.
4카.
제르비뉴는
3카.
아이고야.
아니. 예, 이거 봐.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면은 비피왕도 나쁘진 않아요. 보여드리는 거예요. 비피왕 나쁘진 않은데 우리가 한 방을 위해서 지금 선수팩을 고르고 있는 거예요.
불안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이고 우리 아이고 아직까지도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까 제가 연기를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올리비에 지루 3카? 2카.
여러분들 불안해하지 마세요. 그냥 믿고 기다려 보십시오. 이러다가 이제 한방 묵직한 거 뜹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제일 불안해 보이는 건 뿌꾸형. 우리는 불안해하지 않아요.
예, 묵직한 거 나오니까 기다려보세요 한번 여러분들. 예. 자, 뛰어나옵니다.
페페 4카!
자, 페페 4카면 이거 얘기 종결! 아, 까비!
아, 4카 떴으면 100인데.
아, 4카면 이건 1억 넘는데.
그렇지, 100인데. 아, 까비, 까비.
아, 왔다, 까비다, 이거는 진짜.
너무 아깝다.
아, <laughs> 너무 까비네. 알겠습니다. 종결을 시키냐 마냐 그게 문제기는 한데 종결은 좀 힘들어 보이는데.
걸어나와주고요.
아, 형이 그래도 가격이 저렇게 하나 정도 나오면은 그래도. 예. 제 말이 종결이 그 종결이 아니긴 한데. <laughs>
어떤 종결 말하는 거지, 그러면?
자, 이거는 뭔가요? 예, 여기에 파레오 형님이 오버롤이 98.
파레오! 4카. 형 점점 쫄리나 본데 이제?
뭐야, 연기에 속은 거야 아직도? 아직도 연기에 속는 사람이 있어?
아, 이건 연기가 아닌 것 같은데?
믹슈야, 너 형이 지금 쫄리는 거 같냐?
예! 슬슬 쫄리는 것 같은데 이제?
야, 잠깐만, 95인데 지금 이게 나온다고? 95인데?
실함! 93 먼저 가야지 이제. 93, 94, 95, 94. 뭐야, 저도 있네. 빨리 실함.
와, 잠깐만요.
또 먹는다고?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쉐링어?
테디보이 쉐리건 뭐야 이거? 아니, 믹슈야.
마츠 훔멜스?
믹슈야, 나 더 이상 연기가 아닌데, 이제 지금부터는 이거 믹슈야, 나 지금 실전인데 이제. 잠깐만, 이제 실전이야. 잠시만, 이거 지금.
뛰었다.
고정훈 형님 제발, 고정훈 형님 안 돼, 이건 안 돼요.
센터. 진짜, 진짜.
최민철!
아, 3카.
이야!
조졌는데? 아직 한 방이 있긴 한데 진짜 한 방이 있어요. 한 방 떠야 돼. 리얼 한 방 아니면 지금 조졌어.
잠깐만요. 망이라고 하지 마. 망이라고 하지 마세요. 아직 아니니까요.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윈터페스타 멀티강화 클래스 플렉스팩에 맞다. 에모지 한 번만.
모그다. 모그다.
살라다. 살라가! 제발! 비기!
아! 은카 떴어야 돼 이거.
야, 이거 끝났으면 종결인데.
그냥 바로 끝이지.
믹슈 이거 어떡해.
왜 날 찾아요?
와, 이거 아까 근데 여기서 좋은 게 안 나왔어가지고 여기서 이거 맞아 몰라 맞는지 모르겠어. 나도 일단 가고 있기는 한데 잠깐만. 누적에서 망한 사람 누적에서 인공호흡 한번 부탁드립니다.
LH다.
LH고요.
독일. 브레메?
아, 불행 은카 떠도 싸잖아. 이거 은카도 싸. 심지어 은카가 아니야. 믹슈.
야, 이거 어떻게 이분은 진짜 망한 것 같은데?
아, 잠시만. 다 총합 얼마인지 확인만 해볼게. 아직 모르잖아. 총합이 얼만가요?
첫 번째 건 진짜 잘 뜬, 맞아, 여러분 봤지? 첫 번째 건 잘 뜬 거야.
총합이 얼만가요? 캠 좀 내리고.
5억? 하루 2억을 못 먹었다고? 5억 천? 아니. 아니.
아니, 누적이 포함됐는데 이 금액이면 살짝 두 번째가 조금 새들리하긴 한데?
아, 너무 안 떴다, 이거는.